음악방송 인기가요 사전투표를 시작해주세요. 기간은 사월 이십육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투표하시는 방법은 아이돌 플러스 앱 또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. 찬호님의 하늘여행 포함 총 세 곡을 선택해서 투표해주세요. 계정당 매일 한 번 투표 가능하십니다. 오늘 가기 전에 반드시 투표해주세요. 첫 댓글에 올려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아이돌 플러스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. sbs 인기가요 사전투표 오월 일 주차가 오픈되었습니다. 이벤트, 투표, sbs 인기가요 사전투표를 눌러주세요. 해당 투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오일 방송 반영분에 해당됩니다. 투표를 하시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. 상단에 사람 모양을 눌러주세요. 로그인을 눌러주세요. 카카오톡 노란색을 눌러주세요. 맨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찬원 하늘여행이 올라와 있습니다. 찬호님 하늘여행 눌러주시고요. 다른 거는 아무거나 두 개 더 눌러주셔야 되는데요. 너무 경쟁 상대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투표를 완료한 이후에는 수정할 수 없습니다. 정말 투표하시겠습니까? 투표를 눌러주세요. 투표가 완료되었습니다. 오늘 자정 전까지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